최첨단 무선 게이밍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로지텍코리아 공식 G915 X LIGHTSPEED 무선 게이밍 키보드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제품으로 사용자들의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Artlist.io.
작고 가벼운 크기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며 공간을 적게 차지해 책상 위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적축 스위치로 빠르고 부드러운 타이핑 경험을 제공하며 소리도 크지 않아 주변 환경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사용이 편리하고 성능이 좋아요. 소리가 잘 나고 품질이 뛰어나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게이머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에게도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키보드루프 증정 혜택까지 더해져 더욱 매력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